자, 19번 풀어보겠습니다. 19번도 주제를 고르는 문제예요. 주제 고르는 문제 어떻게 한다고요? 지문을 빠르게 읽으면서 요지를 찾는다. 요지. 표지판을 주의하면서 읽다 보면 요지가 파악이 됩니다. 그 요지에 비춰가지고 선지를 골라야 되는 거예요. 여기 뭐 나온다고 해서 답이 될 수 없어요. 요지하고 부합이 돼야 그게 주제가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보겠습니다. After language had evolved as the principal communication system of modern humans. Language, 언어가 had evolved, 진화했다는 얘기죠. As the principal communication system. 주된 의사소통 수단으로 진화한 이후에 누구의? Modern humans, 현대인의 people were left with the question of who to communicate with through music. Were left with the question. 사람들에게 어떤 질문이 남겨졌는데 어떤 질문이냐면 of who to communicate with. 이 전치사 of 뒤에 who 의문사 플러스 to부정사가 목적어로 따라붙었습니다. 목적어 역할을 하고 있어요. 이거 봤어요? Question of 뒤에 who to communicate with 여기까지. 얘가 목적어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질문이 있는데 어떤 질문이냐면 음악을 통해서 누구와 소통을 할 것인지 하는 이런 질문이 사람들에게 남겨졌다. Music is after all. 이 after all 이거는 뭐예요? 결국이잖아, 결국. 이것도 표지판입니다. 세모 딱 치고. 결국 a derivative of hum. 이 derivative 이건 뭡니까? 파생물, 그지? 파생물. 파생어도 derivative잖아. 이거 derivative 이거 들어가는 거 뭐 있어? 응? 금융상품 중에 파생상품 그것도 derivative입니다. 그래서 보면 결국 음악이라는 것은 hum 이거는 음 하는 건데 이거는 아직까지 우리 현대인들이 쓰고 있습니다. 영어에도 있잖아. 음 하잖아. 응? 한국 사람도 있잖아요. 그 한국말에도 음 하는 거. 그리고 비슷한 거는 의문을 뜻하는 huh 뭐 이렇게 의문을 뜻하는 거고 이런 hum 사운드에서 파생된 물건이다. Which itself evolved as a means of communication. 근데 여기 관계대명사 which가 오면서 이것도 물어볼까? 1번 주격, 2번 소유격, 3번 목적격. 좋습니다. Itself는 뭐예요? 재귀대명사, 그지? 알지? 넘어가겠습니다. Evolved as a means of communication. 이 소통의 수단으로서, 의사소통의 수단으로서 진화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옛날에 사람이 monkey처럼 정글에 살았었잖아. 그때 지금 원숭이들이 내는 소리 내면서 살았다고. 그게 그 동물들의 언어입니다.
근데 지금 이 hum sound가 그때 그 원숭이들이 내는 그 소리였다는 거야, 지금. 그래서 의사소통의 수단으로서 우리 인류가 썼다는 겁니다. So the communicative function could not easily be dropped. 그래서 이 communicative function 하면은 의사소통으로서의 function, 기능이 easily, 쉽사리 dropped. 이거는 놓치다가 아니고 떨어뜨리다가 아니고 쉽게 잊혀질 수 없다는 것이다. 떨어뜨린다는 건 아닙니다. There remained a compulsion among modern humans to communicate with music. There remained a compulsion. Compulsion은 충동입니다. 충동이 아직까지 남아있다. Among modern humans, 현대인들에게 to communicate with music, 음악으로서 의사소통을 하려는 그런 충동이 아직까지 남아있다. As there still is today. 그 현재도 남아있는 것처럼. How could this be fulfilled? 그럼 이런 충동이, 이게 compulsion이 충동인데 충동이라기보다 뭐 이제 욕망? 욕망이라고 하겠습니다. 이런 욕망이 어떻게 fulfill, 충족될 것인가? Communication with other humans was now far better achieved by language than by music. 다른 인간들과의 의사소통은 was far better achieved by language. 언어를 통해서 훨씬 더 잘 achieved, 이루어진다. Than by music. 음악보다. 그렇지 않습니까? 말하는 게 빠르지, 노래를 부르는 것보다. 이 뒤에 나오네요. Other than for pre-linguistic infants. Pre-linguistic infants 하면은 말을 배우기 전에 유아. 배가 고프면 갓난애기들은 울잖아. 그리고 기저귀에 똥을 싸도 막 울고. 그게 이제 말을 못하니까 우는 겁니다. 그 갓난애기를 제외하고는 말을 하는 게 음악을 하는 것보다 훨씬 더 효과적이다. But이 나왔습니다. 세모 닥치고 이제 중요한 게 나올 거예요. But in the minds of modern humans. 그러나 현대인의 마음속에는 there was now another type of entity with whom they could and should communicate. 다른 종류의 entity. 이거는 어떤 존재입니다. 존재. 다른 종류의 존재가 있다. With whom 뒤로 해가지고 여기 they는 누굴 받아줍니까? Modern humans, 그지? 현대인들이 could 할 수 있고 and should communicate. 그러니까 현대인들이 할 수 있고 그리고 해야만 하는 그러한 존재가 현대인의 마음속에 있다.
그러면서 콜론이 나오면서 예를 들고 있습니다. Supernatural beings. 이거는 한국말로 초자연적 존재인데 눈에 보이지 않는 초자연적인 존재들. 예를 들어가지고 귀신, 그리고 또 교회 가면 기도하는 하나님, 부처님, 뭐 그러신 분들 또 시작해가지고 하여튼 조상님, 한국에서는 이제 제사를 지내잖아요. 조상님의 영혼, 뭐 그런 것도 다 supernatural beings, 초자연적인 존재들입니다. 초자연적인 존재들과 의사소통을 해야 된다는 그런 생각이 현대인들의 마음에는 있다는 거예요. So the human propensity to communicate through music came to focus on the supernatural. The supernatural 하면은 저 앞에 나오는 supernatural beings 그걸 받는 겁니다. 그래서 이 propensity는 어떤 행동하는 경향을 말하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뭐야? 주어부가 the human부터 through music까지 사람들의 경향인데 어떤 경향이냐면 음악을 통해서 의사소통을 하려는 사람들의 경향은 came to focus on 어디에 집중하는데 이르렀다. The supernatural 초자연적인 존재에 집중하는데. 그러니까 이게 요새 일어나는 일이 아니고 인간이 원숭이처럼 그런 소리를 내며 살다가 언어가 나왔잖아. 그 언어가 나왔으니까 이제 그런 소리는 제사를 지낼 때마다 냈던 겁니다. 오늘 교회 가면 뭐예요? 찬송가 부르잖아. 그게 다 이런 우리의 어떤 역사에서 나온 겁니다. 대시가 나오면서 부연 설명이 나오고 있어요. Whether by beating the shaman's drum or through the compositions of Bach. 이거는 한국에서는 바하라고 하시더라고요. 바하의 작품들, compositions, 작품들을 통해서거나 shaman's drum 하면은 이 shaman은 한국에도 계시는데 무당이세요. 무당, 무당들. 어느 나라나 가면은 다 있습니다. 이런 분들이. 신을 받아가지고 얘기하시는 분들, 무당들의 북을 두드리면서 하는 거나 아니면 바하의 작품을 통해서거나 사람들이 음악을 통해서 소통하려고 하는 성향, 경향은 집중했는데 어디에 집중했냐면 the supernatural, 초자연적인 존재들에 집중했다. 무당님들한테 가시면 막 기도하잖아. 혼자 막 노래 부르면서 염불이라고 합니까? 주문? Anyway, 다 그게 똑같아. Native Americans 그분들이 이제 medicine man이라고 하시는데요. 그런 무당님들인데 똑같습니다. 노래 막 부르다가 그런 말씀 막 해주시고 막 그럽니다. 똑같아요. 이 지문의 요지는 뭐예요? 음악이라는 게 원래는 의사소통을 위해서 진화가 됐는데 이제 이 언어가 나오니까 사람들하고는 음악을 쓸 일이 없었는데 사람들의 마음속에는 이 음악을 통해서 의사소통을 하고 싶은 욕망, Compulsion. 아직까지 존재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사람이랑 할 수 없으니까 보이지 않는 하나님과 또는 뭐 다른 귀신들과 하려고 지금까지 꾸준하게 노력한다는 얘기입니다. 수고했는데 3번 볼게요. Music as a means to communicate with the supernatural. 이거잖아, 그지? 음악이 초자연적인 존재들과 소통하려는 수단으로서의 음악. 3번이죠. 근데 여러분들이 봐가지고 시험 칠 때는 이런 강한 느낌이 안 올 때가 있다고. 그럴 때는 소거법을 통해서 지워나갑니다. 그러니까 지워나갈 때 기준은 과연 요지에 부합하느냐 안 하느냐 그거예요. 보세요. 4번 Advantages of language as a medium of communication. 이 medium은 요 위에 나오는 means와 같은 겁니다. means. 수단. 소통의, 의사소통의 수단으로서의 언어의 advantages. 이건 뭐예요? Advantages. 이점? 좋습니다. 이점. 이게 요지가 아니죠. 나오긴 나왔지, 그지? 나오긴 나왔는데 이게 요지가 아니잖아. 그러니까 거기에 비춰가지고 답을 고르면 되는 거예요. Influence of music on the development of language. 언어의 발달에 있어서야. 음악의 영향. 이건 나오지도 않았죠. 1번 Effects of music on our views on the supernatural. 초자연적인 것들에 대한 우리의 견해에 미치는 음악의 영향. 이건 나오지도 않았죠. 2번 Functional diversity of music compared to language. 언어와 비교했을 때 functional diversity 하면 음악의 기능적 다양성. 이것도 나오지 않았죠. 그래서 이게 좀 어렵게 되려면 여기서 나오는 예 같은 거를 몇 개 넣어줍니다. 그러면 정답률이 쭉 떨어져요. 그러니까 그런 거를 안 찍으려면 요지가 확실하게 파악이 돼야 됩니다. 요지가. 아시겠죠? 질문 있습니까? 질문 없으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After language had evolved as the principal communication system of modern humans, people were left with the question of who to communicate with through music. Music is, after all, a derivative of hum, which itself evolved as a means of communication. So the communicative function could not easily be dropped. There remained a compulsion among modern humans to communicate with music as there still is today. How could this be fulfilled? Communication with other humans was now far better achieved by language than by music, other than for pre-linguistic infants. But in the minds of modern humans, there was now another type of entity with whom they could and should communicate: supernatural beings.
So the human propensity to communicate through music came to focus on the supernatural, whether by beating the shaman's drum or through the compositions of Bach. 해봤는데 질문 있으면 남기시고 없으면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